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어, 모닝롤로 맛있는 <laughs> 어, 샌드위치 만들 거예요. 이렇게 맛살도 있고 치즈도 있어요. 맛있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짠! 다 구운 빵에 이제 로제 소스를 발라볼게요. 여기 이렇게 로제 생크림 로제 소스를 한번 퍼서 이쪽에다가 또 한번 퍼서 이쪽에다가 네, 두고 렌지에 돌리겠습니다. 짠! 아, 그 전에 치즈도 함께 넣을게요. 치즈도 함께 반을 나눠서 짠! 짠! 꼭 올려줍니다. 짠! 이렇게, 어, 토마토가 들어가고 계란이 있고 어, 아까 전자레인지에 데웠고 이거는 맛살을 세팅해 보았어요. 어, 그리고 이제 펩시콜라랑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밥을 먹는 동안 우리 집 체리는 너무 아기 천사처럼 자고 있어요. 천사예요, 천사. 아, 체리야, 체리랑 오래간만에 어, 호수공원에 나왔어요. 항상 앞, 어, 아, 엄마가 산책을 해주시는데 오늘은 제가 그래도 좀 체리를 위해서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체리와 함께 나왔어요. 근데 체리가 <laughs> 진짜 영역 표시를 너무 많이 하고 다녀서 참 좀 그러네요. 가자. 오늘은 그래도 날씨가 좀 포근해서 괜찮아요. 어, 체리는 코로 지금 흙냄새랑 풀냄새를 맡고 있는 것 같아요. 정말 개코라니깐요.
체리 앉아. 체리 이제 가자. 아, 지금 산책을 한 십오 분째 하고 있는데 빨리 들어갈 거예요. 짠! 제가 먹는 영양제를 공개하겠습니다. 어, 겨울에 감기가 많이 들어서 이지엠 먹고 있어요. 보면 이렇게 액상형으로 돼 있어서 체내에 쉽게 흡수가 가능하다네요. 그래서 한 통에 삼십 알 정도 들어있고, 그다음에 간이 하도 피로, 간이 피로하면 만성 피로가 생긴다고 해서 글루타치온 정도 먹고 있어요. 어, 글루타치온은 한 육백 밀리그램 정도, 육백 밀리그램 정도, 밀리그램 정도 이렇게 알약으로 되어 있답니다. 하루에 두 알 정도 먹어요. 마지막으로 그린빈 커피빈, 그린 커피빈 추출물 어, 세 정을 하루에 한 포씩 먹고 있습니다. 체지방 감소를 위해서 먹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런 세 가지 것들을 모두 다 가지고 다니긴 힘들어서 약통에 담아놨어요. 감기약, 글루타치온 그리고 그린빈 추출물. 가방에 넣어 다니면서 하루에 챙겨 먹을 보충제는 먹고 아플 때는 감기약을 먹으려고 합니다.